판교역에 나왔습니다. 판교 신도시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조성된 2기 신도시입니다. 검단산, 청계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분지지형으로 상당 기간 그린벨트로 묶여 있었는데 분당선과 함께 건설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지역으로 나누면 동판교하고 서판교로 분류되어 있고요. 개발 면적은 280만 평에 계획 인구는 9만 명으로 입주는 2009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에서 분류를 해보면 왼쪽이 경부고속도로예요. 그래서 서울 방향으로 지나가고 있고, 오른쪽에서 그 5시 방향 뒤쪽으로 보면 분당 신도시입니다. 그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권 측면에서 구분해 보면 제가 서 있는 방향에서 뒤쪽이 현대백화점이고요. 오른쪽으로 보면은 아파트 단지 내 상가로 조성되어 있고, 판교역에 중심 상권이 있고, 북쪽으로 가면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조성되어 있는데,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알파돔시티라고 그 개발이 됐는데, 대지 면적은 41,500평에 연면적 37만 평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주거, 업무, 상업시설이 이렇게 들어오는 5조 3천억이 투자된 그 프로젝트 개발이에요. 그래서 이 10개 동으로 이거를 분류를 시켰는데, 1, 2동이 저 왼쪽 방향에 있고, 그 3, 4동이 요 앞에 있고, 또 지금 그 앞에 그 5, 6동이 있는데 거기는 2022년까지 완공 목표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은 저희는 그 1, 2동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라스트리트로 왔습니다. 이곳은 알파돔시티의 1, 2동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2015년부터 입주를 시작했고요. 아파트는 930세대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업무시설하고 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그러니까 전체로 봤을 때는 알파돔시티에 이제 구성되어 있는 건데, 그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그거를. 예. 초기에 강남역에 있던 삼성물산이 이쪽으로 이주를 하고, 현대백화점이 본격적으로 이제 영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그래도 이렇게 이탈리아 풍으로 예쁘게 조성을 해서 사람들이 많이 오면서 활성화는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이 사업 주체에서 운영을 했었는데, 그것을 나중에 이제 그 시행사에서 통매각하면서 시행사에서 분양을 했어요. 그러면서 임대료가 좀 상승이 되면서 좀 어려워졌죠. 그리고 현대백화점이 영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부터는 이제 그쪽으로 사람들이 막 몰리다 보니까 이쪽이 어려워졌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공실도 많고, 예, 그렇게 되어 있는 건데, 저희가 여기 온 거는 뭐 상권 분석한 걸로 온 거기 때문에, 아, 공실이 많다 이 얘기하러 온 거 아니에요. 이건 저희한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가 상권 분석을 하는 목적은 자영업자들이 상권 분석에서 입지 선택이나 잘 들어가시고 장사를 잘하는 목적으로 하는 거고, 또 두 번째는 자영업자분들이 꿈이 내가 자영업에서 돈을 벌어서 내 가게에서 장사하는 거, 예, 요런 상가들에서 이제 내가 사가지고 장사하는 게 있고, 더 목적이 이제 최종 목적은 건물을 사서 거기서 장사를 하면서 아니면 임대 수익을 받고 나중에 은퇴를 했을 때는 임대 수익을 받으셔야죠. 그리고 이제 증여하고, 예, 그렇게 이제 마감하는 게 자영업자의 가장 그 좋은, 예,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쭉 보면 이제 이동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곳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원인이 지금 말씀드렸던, 예, 요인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판교 중심 상업지로 왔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위치를 설명드리면 저 뒤쪽이 판교역이고요. 남쪽이죠. 북쪽은 테크노밸리로 되어 있고 오른쪽은 아파트 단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듯 이 제가 서 있는 이 중심 상업지가 10년 전에 분양을 했을 때 분양 당시 가격이 10평 기준으로 4,500에서 7,500 정도였어요. 거기에 이제 공용 면적을 더한 가격으로 이제 분양을 했는데, 분양 당시를 돌이켜 보면 판교에서 보면 판교역 앞에 있는 중심 상업지에 위치해 있고, 또 테크노밸리의 그 많은 인원들이 이쪽으로 지나가면서 판교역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렇게 있고 바로 옆에 보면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요렇듯 딱 놓고 보면은 혹하죠, 그냥. 그리고 분양이 잘 됐어요. 그래서 성공적으로 됐는데 이제 완공 다 하고 뚜껑을 뚝 열어보니까 판교 테크노밸리 쪽에는 별도의 그 상권이 조성되어 있고, 저기 있는 사람들이 그 바로 앞에 하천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넘어오질 않아요. 별도로 와서 이용을 안 합니다. 상권은. 출퇴근은 이용을 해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저 아비뉴 프랑이 있거든요. 이제 여기서 다음으로 갈 건데 저 아파트 단지 내에도 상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사람들이 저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경쟁을 하게 되면 저쪽은 MD 방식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업종을 이렇게 맞춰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좀 붕 뜬 감이 있죠. 예. 그래도 여기도 지금 그 건물이 완공되고 들어선 지가 뭐 6년이 넘었으니까 업종별로는 다 맞춰져 있긴 한데, 평일날에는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된다고 쳐도 주말 같은 경우에는 장사가 잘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요런 거를 봤을 때, 아, 여기가 막 지금 망했어요, 뭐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망한 것도 아니지만 앞으로 유사하게 이제 신도시가 생길 때 상권들에서 그 분양을 받거나 이제 장사를 하실 때 참고하셔라, 그런 말씀이 드린 거고, 전국적으로 보면 지금 그 테크노밸리와 그 역과 연계해서 분양을 하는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분양 받으시거나 자영업을 하실 때 지금 이 판교의 경우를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동해 보겠습니다.
중심 상업지역에서 아비뉴 프랑으로 왔습니다. 아비뉴 프랑은 저희가 광교에서 봤던 서밋 플레이스 아파트 내에 있는 단지 내 상가인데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MD 방식으로 상가를 마쳤습니다. 분양을 한 게 아니라 시행사에서 임대를 하는 거예요. 수수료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서밋 플레이스 아파트는 광교와는 다르게 50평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9평, 50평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매매 가격은 49평, 50평이 약 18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2015년도에 현대백화점이 생기기 전부터 이렇게 상가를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놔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서 활성화됐었어요. 근데 2015년 이후에 현대백화점이 들어서고 나서 여기에 있는 그 구성들이 경쟁을 하게 되다 보니까 경쟁에서 밀렸죠, 현대백화점에. 그러면서 지금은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 요인도 있지만 여기가 MD 방식이다 보니까 업종들을 잘 구성해서 넣어요. 그리고 브랜드 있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실들이 그렇게 많이 없긴 한데 여기서 이제 착각에 빠지면 안 되는 게 우리 개인 창업자들이 이런 데 왔을 때 공실이 없으니까 장사가 좀 된다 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수수료 방식이기 때문에 장사가 안 됐을 때 월세가 일정하게 나가는 그런 가게들보다는 그래도 버틸 여력은 좀 있다. 예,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층을 쭉 보면은 큰 평수의 외식 업종들이 되어 있고요. 2층에 올라가도 거의 외식 업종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초창기에 비해서는 확실히 그 사람이 없는 거는 사실이에요. 이기 신도시의 면적과 인구 구성 비율을 보면 광교가 340만 평에 8만 명이고 이곳 판교가 280만 평에 9만 명, 그리고 위례가 205만 평에 10만 명이고 미사가 170만 평에 11만 명 정도 돼요. 인구 구성 면적 대비 그렇게 했는데 거기에서 그 상업지 비율은 보통 2%에서 5% 사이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광교하고 이 판교가 인구 대비 그 상업지 비율이 높아요. 예, 그래서 그 상가들이 좀 많이 있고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이 판교를 떼어서 보면은 이 판교가 인구가 9만 명에 저 테크노밸리까지 합치면 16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 16만 명이 일기 신도시의 범계나 서현역처럼 역을 중심으로 해서 상권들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서 유동인구가 있으면은 정말 대박이 나는 상권인데, 안타깝게도 판교는 우리가 지금 봤다시피 그 구분별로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형적으로 또 단절이 되어 있고 그런 좀 아쉬운 면이 있어요. 그걸 모아놨으면은 아마 큰 상권이 됐을 것 같은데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예. 아비뉴 프랑에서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들이 판교 테크노밸리예요. 저희가 판교역에서 봤을 때 맨 북쪽에 있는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쪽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딱 보면은 우리가 갔던 그 구로 디지털 산업단지 있죠? 그 느낌 쫙 나잖아요. 예. 여기가 홍콩에서는 아시아 최초로 IT 도시를 만든 사이버포트를 모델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를 위주로 만들었는데 그 안에 보면은 상가를 중심으로 공터가 있어요. 그것도 비슷하게 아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면적은 한 20만 평이 되고 입주 기업은 1,300여 개가 되고 상주 인원은 8만 명이 좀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오피스 상권이다 보니까 구로 디지털 산업단지와 마찬가지로 주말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평일날에는 많은 기업들과 상주 인원들이 있기 때문에 북적북적하고 하고 한데 주말에는 사람이 없어요. 예. 어느 오피스 상권 가도 다 마찬가지죠. 저희가 갔던 마곡부터 출발해가지고 쭉 계속 왔는데 주말에는 다 이렇다. 근데 그렇게 주말에 오니까 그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니 평일날 사람 많은데 왜 주말에 가가지고 썰렁하게 보여주냐고. 그것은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오래 하신 분들은 이런 걸 아시지만 초보 창업자분들은 이런 걸 잘 몰라요. 정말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말에 이런 현상을 보여드려야지 평일날에 왔을 때 혼란을 겪지 않습니다. 여기에 그 분양 가격하고 월세 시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주 5일에 포커스를 맞춰서 한 달이면 20일 장사잖아요. 그렇게 장사를 한다는 가정하에 월세라든지 그 인건비라든지 뭐 재료비라든지 뭐 관리비라든지 다 계산해서 주 5일 상권이지만 내가 들어가서 이익을 남길 자신이 있다. 그러면 들어오는 거예요. 오피스 상권은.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주말이지만 이렇게 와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 물론 여기는 평일날에 오면은 북적북적해요. 그리고 여기가 그 IT 회사들이 많다 보니까 일반 회사들하고는 다르게 출퇴근 시간이 좀 자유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12시에서 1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런 IT 회사들은 좀 자유스럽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그 장점은 뭐냐면 그나마 그 상가들의 공급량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놨어요. 예, 바깥쪽에도 있긴 한데 그런 장점들은 있습니다.
이곳을 조성 당시에는 첨단 그 산업단지를 유치할 목적으로 싼 값에 기업들한테 토지를 공급하고 했었는데, 그런 처음에 목적과는 달리 임대 사업을 하는 회사들이 있어가지고 막 소송도 걸리고 했습니다. 그리고 2016년도인가 그때 여기 판교 테크노밸리 그 축제를 했었잖아요. 여기가 그때 어떤 가수가 나왔는데 그때 환풍기에서 사람들이 올라가서 16명이 사망한 그런 일이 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구로 디지털 단지하고 비교해 보면은 거기는 밥값이 그래도 싼데 여기는 그 상가 분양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밥값이 상대적으로 그쪽하고 비교했을 때는 비싸요. 예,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교가 테크노밸리를 비롯해서 그 상가를 분양했을 때 이 직주 근접성을 얘기했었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아파트 가격이 장난이 아닙니다. 예, 여기 계신 분들 웬만해서는 <laughs> 판교에서 출퇴근 못해요. 그러니까 따라서 지하철이나 광역버스를 이용해서 이제 외부로 이제 나가가지고 출퇴근을 하겠죠. 그래서 처음에 분양했을 때는 뭐 외부에서도 뭐 많이 오고 판교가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렇듯 그 신도시 상권에서 그 분양을 했을 때는 보통 그 자료들이 그 개발자나 그 시행사에서 나오는 자료들만 가지고 이제 손님들이 오면 이제 브리핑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자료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하다 보니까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뚜껑을 까봐야지 합니다. 모든 상권들이 다 그렇기 때문에 신도시 상권에서 그 장사를 하실 분들이나 또 투자를 하실, 상가 투자를 하실 분들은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다 완성된 후에 동선 잡히고 메인 자리에 피를 조금 주고 들어가래도 그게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예, 조급함을 갖지 마시고, 보통 보면은 신도시 처음에 조성되고 이제 완공 이제 공사 올라갈 때 한밥집이나 그냥 분양 사무실, 부동산 사무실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완공되고 좋은 자리들은 권리금을 받고 나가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부류에 계신 분들이. 근데 그것은 그분들이 몇십 년에 걸쳐서 이런 상권에서 경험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인데, 몇몇 분들이 그런 경험도 없이 그냥 따라하다가 말말로 진짜 훅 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판교 신도시를 봤는데요. 판교 신도시는 보셨다시피 인구 대비 상가 공급량이 많고 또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일기 신도시처럼 판교역을 중심으로 모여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그렇지 못하고, 또 여기 최대 단점이 뭐냐면 판교 그 현대백화점이라는 강력한 게 있기 때문에 상권을 다 빨아들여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 투자나 뭐 장사하실 분들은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잘 생각해 보시고, 앞으로 있을 3기 신도시나 4기 신도시에 참고를 하셔가지고 투자나 뭐 자영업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판교를 마치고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